안녕하세요, 하나입니다.
아닙니다.
네, 네, 아 진짜 오랜만이야.
오랜만이에요.
아, 오늘 너무 너무 하고 싶은 말이 많은 많습니다. 그 일본에서 엄청 긴 휴일 동안 네, 저는 일을 열심히 하고 왔습니다. 네, 다 끝나가지고 어제 아래는 회식도 우리 그 같이 고생했던 사람들이랑 회식도 하고 했는데 어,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 고생 많았고 힘들어도 웃음이 사라지지 않고 다들 열심히 해줘서 너무 고맙다고 전하고 싶네요. <laughs> 여보도 어, 우리 그 일하는 사람들 고생했다고 말해, 말해줘.
오빠도 수고하셨어요. 오빠랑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쉬세요.
아, 그게 제가 하루 일주일 사이클이 저희가 주말에 한두 개, 아, 주말이 아니라 거의 일주일에 한두 개 뭐 이렇게 올려서 사람들이 오랜만, 오랜만에 영상 올라왔다고 그렇게 해주시는 거 보고 너무 고마워하는데, 사실 저는 이렇게 그, 그 기간이 짧게 느껴졌거든요, 맨날. 예? 근데 이번은, 이번에는 진짜 길게 느껴졌어요.
응.
바빠서 시간이 잘 간 것 같은데 이렇게 영상 찍는 타이밍이 뭔가 막 그래서 뭔가 머릿속에 하고 싶은 말도 많고 그, 그랬습니다. 메차쿠차라고 하는데 일본말로. 어?
めちゃくちゃ
この電車は地下鉄
응, 엉망진창.
머리가 めちゃくちゃ
東西線直通各 駅停車西 船橋行きです。
어, 뭔가 정리를 딱딱 해서 주제별로 올리고 싶은데 그냥 오늘은 뭐 늘상 그렇듯이 그냥 하고 하고
This train is going to Nishi-Funabashi and will go via the
니시후나바시.
하고 싶은 대로
Tozai Subway line from
서울라인
네.
Nakano.
나카노.
오늘 그 나나 핸드폰이 전화가 안 돼서 선아가 나나 핸드폰
아, 안 사요.
어?
안 사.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응? 아까 사라고 산다고 했잖아.
어.
안 사.
그 이제 말하려고 했는데 왜 말하기로
안 사.
산다고 안 했는데?
싫어.
그 나나 우리 선아가 나나 핸드폰을 많이 막 빨아가지고 전화가 안 돼요. 근데 이어폰 단자 꽂으니까 된다고. 그래서 내 아이폰 육 에스면 여보 보통 이 년마다 폰 한 번씩 바꾸잖아.
응.
근데 오래됐잖아.
응. 언제 샀지? 오빠 만나기 전부터 쓰고 있었던 것 같아. 쓰고 있었던 것 같아.
근데 이제 바꿀 때 됐으니까 하나 사자.
응. 이게
응.
옛날에 마크에 있었던 메뉴였는데 그 제가 알바했을 때 알바하는 사람들이 다 이거를 좋아했었는데 손님이 안 시켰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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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별로 인기가 없었고 막 사람들이 다 몰랐어요.
응. 응.
그래서 없어졌는데 오늘부터 다시 기간 어떻게 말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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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간 한정.
응, 그걸로 나왔으니까 이게 맨날 우리 우리가 맨날 먹고 다시 그거 그 법, 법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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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부활, 부활.
응.
응,
그걸 하게 만들려고.
응, 응, 응.
<laughs> 맨날 먹다, 우리 맨날 먹어야 돼, 이거.
근데 이거 진짜 맛있는. 지금 제가 잠깐 이거 조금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요, 진짜. 음.
응?
이 안에 치킨이지, 치즈랑.
응? 응.
음. <laughs> 포테이토 너무 좋아하네. 음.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음. 안에 보자.
응.
이거는 치즈도 생 치즈 그냥.
이거 레몬이랑 솔트.
음.
근데 좀 버터 솔트 느낌이에요.
소금. 음, 음, 음.
버터 레몬 솔트 느낌?
음.
응. 먹으면, 먹을게요.
음. <laughs>
옛날이랑 똑같아.
똑같아?
응, 똑같아.
음. 음.
진짜 맛있어.
며칠 동안 파는 거야? 며칠 동안 파는 거야?
아, 모르겠어.
어.
오늘부터래.
음.
이거, 아, 이거,
음.
한국에서는 그래도 없, 없겠지.
나, 나는 본 적 없는데.
응,
근데 한국엔 또 일본에 없는 걸 파니까.
응.
음.
이게 맛있는데, 일본에 오면, 오시면, 이게 있으면 꼭 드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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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맞지?
응,
음. 오, 치즈. 응.
응.
응? 여기는 우리 그, 기치조지에 있는 유니클로에 왔습니다. 나나가 선아 거 뭐 사야 되는 거 있다 해가지고 왔습니다. 음.
어, 어, 어?
여보, 아까 우리 오면서 얘기했는데, 아, 잠자리.
잠자리. 응. 제가 그 잠자리라는 한국어를 몰라서 제가 이거 일본어는 톰보예요.
그, 응,
근데 그거를 설명하는데 물에 그 계란 가는 애기 자기 애기 물에 자기 애기를 낳는 그 어, 이쁘네.
응. 물에 계란. 응, 응, 응.
여보 이쁘지 않아?
잠자리가 물에 알을 낳아? 게, 계란이 아니라 알, 알 낳는다고 해, 알.
응, 계란 하는 거.
응, 응.
봐봐. 아, 응, 이쁘네.
오, 이쁘네. 오, 이거 이쁘네. 응. 지금 소나 이쁜 옷 입고 있는데 이것도 이쁘네.
응, 그러니까.
응.
어떡하지? 근데 안에 이런 거, 이런 거 입으려고 하려고 왔는데, 아, 이런 거, 이런 거. 오, 이런 거 시원한, 시, 딱 시원하잖아.
아, 음.
설마 지금 이거 사이즈네.
잠옷은 잠, 잘 때 입는 건가? 잠옷이네.
응, 아, 살 때가 아니라, 그, 더울 때, 그냥 그, 아닌가?
요즘에 우리 선아가 너무 이뻐 죽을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이뻐요. 하는 짓도 이쁘고. 이제 뒤집기 성공해서 아침에 제가 자고 있으면 선아가 절 깨워, 깨워줘요.
맨날 제 얼굴을 때리는데 오늘도 아침에 자고 있는데 옆에 막 엉금엉금 기어와서 얼굴을 막 때리는 거예요. 너무, 너무 이뻤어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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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얼굴을 이렇게 이렇게 때려요. 너무 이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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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거 보이세요? 마네킹? 요거 바지 너무 귀여워서 우리 요거 선아 사주려고 지금 직원한테 물어봤어요. 이거장.
응, 크지 않아? 좀.
어, 크게 입는 거잖아 원래.
아, 그런가?
응. <laughs> 귀엽네.
근데 이게 제일 귀엽다.
이러면 선아도 안에 바람 풍풍 들어오니까 시원하고 좋겠네.
응. 이 색깔이 좋지?
응. 저 마네킹이랑 똑같이 하자.
응.
어, 제일 예쁘니까 마네킹 해놓은 거잖아.
응, 맞아.
어, 그럼 그대로 사, 사면 된다.
응, 응. 야,
양말 너무 귀엽네.
응, 야,
근데 이제 양말은 더우니까.
응. 필요 없지?
음.
오케이. 가자.
야, 여기 유니클로 좋네. 누워줘. 저 봐봐, 애기 막 춤추고 있고. 선아나.
뭐, 못 나네.
어, 그래도 한번 선아 해보자. 좋아할 수도 있잖아.
응.
아, 이거 우리네. 이거 우리 나오네.
맞네.
어, 춤추자, 춤추자. 춤추자, 춤추자. 여보도 춤춰.
이거 일단
여보도 춤춰. 여보도 춤춰.
네, 다른 애기 있어서 지금 좀, 응.
어, 어. 야, 얘 애기 되게 이쁘네, 얘는.
음,
야, 얘는 연예인 같네.
<laughs> 너무 예뻐.
응. 선아. 어, 선아 좋아하지? 어.
좋아하고 있어.
좋아하잖아, 좋아하네. 선아야, 좋지?
근데 이게 더 재밌는 것 같은데?
응.
맞지? 선아야, 아, 잠깐만, 선아 다 보이고. 응? 선아 왜 울어?
<laughs>
오케이.
귀여워. 아, 귀여워. 자, 이제 우리는 선아 옷 사고 나나 거도 좀 보러 가고 있습니다.
응.
음.
그거 안에, 음.
음. 음, 거꾸로 돌아가. 아, 네, 여보. 오빠가 고삼, 고삼 끝나고,
여보, 잠깐만 여기 있어줘. 미안해, 이거 이렇게 하면서.
응. 어, 어, 왜?
잠깐만.
응.
그 제가 고, 고삼 끝나고 라식 수술을 했는데요. 집에서 수술은 내가 하고 눈은 내가 좋아졌는데 우리 엄마 아버지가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아, 뭐 한시름 놨다고. 근데 그게 부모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방금 선아 옷을 샀는데 나나랑 제가 다 기분이 좋아요. 애기가 뭘 알겠어요, 자기가 뭘 입었는지. 근데 아, 이게 어떻게 말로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제가 너, 너무 이게 해줄 수 있다는 게, 그때 엄마 아버지가 그랬거든요. 내가 이 자식한테 해줄 수 있다는 게 그, 근데 아, 그래, 그래, 저도 지금 여기는 여자 옷 코너인데 남자분들 그런 거 있지 않아요? 남자 옷은 조금 단순하잖아요. 근데 여자 옷은 막 라인도 들어가 있고 좀 남자 옷보다는 종류가 많다 해야 되나? 치마도 있고 그 여자 옷 보면은 이쁜 것 같습니다. 아유 선아요, 아이고 선아요. <laughs> 귀여워. <laughs> 예, 울어가지고 잠깐 안아줬는데 아, 이거 너무 이쁘네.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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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아이고,
아이 귀여워. 아이고 이쁘다. <laughs> 응, 응.
맞지?
내가 선아 안고 있으면 되는데 여보 옷 보고.
좀 더 아까루이가 좋은데.
음, 좀 더 밝은 게 좋다고.
응, 응. 근데 후기는 푸네.
응,
좀 더 찾고 싶어.
응. 자, 여기는 투마로우랜드라는 곳인데 이게 제가 한국에서는 한 번도 못 본 브랜드예요. 아시는 분들 있을지 모르겠는데 제가 여기를 왜 하냐면 옛날에 나나랑 연애할 때 나나가 여기서 저 목도리 선물해 줬었거든요. 캐슈미어. 저는 워낙 그런 거 관심이 없어가지고 뭐 캐슈미어, 캐슈미어가 그 털 뭐 그거라는데 내가 우리 엄마한테 말하니까 엄마 알더라고요. 어, 엄마 어떻게 하는데? 그러니까 뭐 그냥 다 기본 그냥 뭐 울 또 그 그 뭐 솜 이런 게 있나 봐요. 예. 아무튼 그래서 지금 잠깐 들어왔습니다. 여기 좀, 좀 비싼 것 같아요. 그때 연애할 때 나나가 막 저한테 이것저것 선물 많이 해줬었거든요. 막 이어폰도 사주고 비싼 거. 그래서 지금 들어왔습니다. 음. 아, 맞다. 그 이제 좀 있으면 일본에서는 우리 오월 팔일 어버이날 있듯이 오늘이 지금 어버이날인데 이따가 제가 우리 부모님한테 나나랑 같이 연락 확인할 건데. 음, 음.
일본 또 일본은 어버이날 이렇게 뭉쳐 있는 게 아니라 엄마의 날, 아빠의 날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엄마의 날은 오월 둘째 주 일요일인가? 그리고 뭐 아빠의 날은 뭐 유월 둘째 주 일요일 이, 이런 식이에요. 네. 그래서 나나가 그거 우리 장모님한테 얘기했는데 장모님이 나나한테 니도 이제 엄마잖아 그랬대요. <laughs> 그래서 서로 그냥 케이크 같은 거 먹자 그랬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맞지 여보?
응.
응.
여보, 액세서리 어때?
응? 응? 이쁘네. 응.
근데 마마 센스가 몰라서
와, 반짝반짝하네. 응. 반짝반짝하네. 그래 소나요. 그래 소나요. 아이고 이쁘다. 응.
어떤 거 좋아할지 모르겠어.
응. 야 여보 근데 이렇게 이런 데 들어오니까 여보 진짜 이쁘네. 조명이.
고마워.
어. 여보 모르지 지금? 여보 얼마나 이쁘게 나오는지.
어,
아이고 아이고. 야, 여보 어제 어제가 아니라 오빠 맨날 많이 보여줬잖아.
뭘?
그거 천둥 호랑이 창법 이 노래 놀아줘 형.
응. 응?
어?
어, 어, 아, 형, 어, 형, 형.
내가 내가 우리 우리 형 생각하면서 어 내가 천둥 호랑이 창법 봤을 때 멋있었지 않았어?
아주버님. 어, 아, 없었어?
어? 어, 어.
없어졌어? 다 먹었어?
응.
아이고, 바보다.
여보 이거는 내가 대답을 들어야겠다.
어?
천둥 호랑이 창법 멋있어 안 멋있어? 어? <laughs> 천둥 호랑이 창법 멋있었지?
응?
솔직히 막 여보도 가슴 막 눈물 나올 것 같았지? 멋있었잖아 천둥 호랑이 창법.
에? 이런 거?
아니 그게 아니지. 좀 더 소울을 끌어내야지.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거?
마음껏 울어라.
네네. 여더라.
그래 그렇게 쏟아내야지.
<laughs> 응?
멋있지? 멋있었지?
버텨라 멋있어.
아, 맞지 멋있지?
응, 버텨라.
예쁘게 나오네.
응.
응? 살다 보면 살아가다 보면 웃고 떠들면 뭐
음, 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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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좋아. 나나나나 벼쳐라. 음, 맞지? 이겨라.
어.
벼쳐라. 오카자님.
멋있지 그 말. 버텨라 멋있지?
응, 오카자, 오카, 벼쳐라.
응.
벼쳐라.
응.
어려워, 어려운데.
버텨라.
뭐, 벼, 뭐, 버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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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국 사람도 어려워. 버텨라.
버텨라.
어.
맞아?
응. 마음껏 울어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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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라.
억지로 버텨라.
너무 멋있어.
내일은 내일에 해가 뜰 테니.
버텨라. 이겨라. 아니다. 버텨라. 아니, 이겨라. 버텨라인가? 버텨, 버텨라. 이겨라인가?
그 노래랑 그거랑 다, 어, 어, 오과장님.
아니, 아니, 오과장님, 오과장님.
음, 나는 음,
버텨라. 그리고 이겨라.
멋있다.
멋있어.
음. <laughs>
나도 그런 상사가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 텐데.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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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laughs> 오과장님.
우리는 이제 집에 가 돌아왔습니다. 오늘 밖에 나와서 날씨도 좋고 너무 재밌는 하루였습니다.
맞지?
응, 재밌었어.
음, 응.
날씨도 좋고,
선아 잤는데 선아 이제 일어났어요.
커피도 있고, 응.
아, 아,
필요한 것도 샀고, 요트로 줄였고, 응, 응.
어, 어, 맞지? <laughs> 버텨라 불렀어? 노라 형이야, 형.
형, 형 줄였고,
어? 어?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오시마이.
오시마이.
음.